아, 네, 리버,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와, 오늘 역사적인 날이 될 것 같네요. 코스피 오천에 안착을 할 것 같네. 그냥 편하게. 네. 일단 오늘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도 좀 상승 중이고요. 그리고 네이버 오랜만에 지금 칠 퍼센트 올라갑니다. 네이버 팔 퍼센트. 네이버가 지금 오랜만에 지금 돌파를 해야 됩니다. 네이버는 요 부분만 돌파하면은 그때부터는 파죽지세로 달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좀 괴롭더라도 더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카카오도 마찬가지고요. 카카오도 이 박스권만 돌파하면은 그때부터는 어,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갑니다. 네. 박스권 돌파 될 때까지 기다리실 수밖에 없어요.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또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그리고, 그리고 심텍이 또 약간 올랐고요. 그리고 엔터주 중에 디어유가 좀 올랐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에프알이랑 서진시스템 이 두 종목도 어, 에이치에프알은 약간 지금 눌림 구간인데 지금 막 큰 메리트가 없네요. 지금은. 오늘 에이피알은 약간 떨어지고 있고 조정받고 있고, 한화오션도 조만간 신고가 한번 다시 찍을 것 같습니다. 저희 보유 종목 중에서는 오늘 네이버가 가장 많이 올라가고 있고, 에이비엘바이오도 다시 상승 중이고, 파마리서치 삼 점 삼 퍼센트 정도 다시 상승 중입니다. 그리고 어, 고려아연 또 좀 올라가고 있고요. 쎄트렉아이라는 종목 오늘 또 많이 올랐네요. 칠 퍼센트. 그리고 케어젠이라는 종목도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칠 퍼센트 정도 올랐고, 케어젠 같은 경우는 제약주죠. 제약주. 단백질 연구개발 기, 기반으로 전문 테라픽 제품, 기능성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같은, 네, 그걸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건설주 중에 디엘, 대림, 그리고 디엘이엔씨 오늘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씩 올랐습니다. 네. 두산 종목도 삼 퍼센트 올랐고요. 오늘도 증시는 나쁘지 않습니다. 코스피가 사십육 포인트 올랐는데 사천구백구십팔입니다 지금. 그리고 에이치엘비, 그리고 해성디에스, 그리고 한화시스템 또 상승 중이고, 알테오젠은 제가 어제 좀 걱정 안 해도 된다, 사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낙폭이에요. 이건 낙폭 가드입니다. 우리 개인들이 계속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빠, 빠지진 않을 겁니다. 어, 젬백스 매수 타점 왔나요? 십이 퍼센트나 올랐네요. 젬백스.
그리고 갤럭시아 머니트리랑 우리기술투자, 약간 이제 비트맥스, 약간 코인이나 이런 에스티오 관련된 주들은 코인 시장이 좀 급등하게 되면은 좀 상승하는 경향이 있어요. 갤럭시아 머니트리 십오 퍼센트 올라, 정도 올랐죠. 참 이게 종목이 안 갔어요, 오랫동안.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제가 일월 십오일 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팔 일 전에. 네, 팔 일, 네. 우리기술투자랑 갤럭시아 머니트리랑, 네, 다 말씀드렸었는데 드디어 오르네요. 네, 팔 일 전이면 어때요? <clears throat> 이 정도 되겠다. 네, 십오 일이면 요 정도 되겠네요. 네. 타점이 나올 때마다 제가 언급을 드립니다. 타점이 안 나올 때 안 나온다고 좀 조정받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레인보우로보틱스 다시 한번 신고가 향해서 돌, 돌진합니다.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고, 어, 케이아이엔엑스라는 종목이 옛날 종목인데 거래량 많이 없는데, 네. 네, 오, 휴림로봇은 오늘도 오르네요. 휴림로봇은 끝없이 오르네요. 휴림로봇은 지금 가격에서는 그래도 추격 매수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네. 포스코홀딩스도 약간 올랐고요. 하이브가 삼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하이브 좀 기대되죠? BTS 때문에 사월 구일 날 월드 투어 시작합니다. 네, 한화솔루션도 오늘 좀 많이 올랐습니다. 제주반도체도 올랐고요. 위메이드 게임사 오랜만에 올랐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가 또 육 퍼센트나 올랐네요. 네, 아무튼 어, 종목들 보시면서 예, 궁금사항이나 이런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또 저한테 또 문자 아직 안 주신 분들은 공일공 오오오구 구사육일 문자 하나씩 넣어주시면은, 구독이라고 넣어주시면은 제가 또 종목 추천할 때마다 제가 문자 넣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무료 추천 종목들도 나갈 거고요. 그리고 또 어, 시황이나 업종에 대해서도 앞으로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전 분기별로 해갖고 업종이 일 분기는 어떻다, 이 분기는 어떻다 이런 식으로 저도 관점에 대해서 계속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자 안 넣어주신 분들은 하나씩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아모레퍼시픽도 오랜만에 삼 퍼센트 정도 오르네요. 이게 상승할 때 크게 돌파가 돼야 됩니다. 크게. 크게 돌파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추세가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약간 박스권 구간에서 상승 좀 한다고 해서 이게 돌파가 아니고 속임수일 경우가 많아요. 네. 횡보 구간을 우리가 돌파라고 착각하고 매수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오늘은 예, 간단하게 보고요. 또 이따가 또 장 마감하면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지수 올라갔고 이제 오늘 드디어 코스피 오천에 안착을 합니다. 네, 코스피 오천에 지금 안착했네요. 네, 공일공 오오구에 구사육일 코스피 오천 시대에 또, 어, 저와 함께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